안녕하세요. 지난주에 234, 238, 254달러의 테슬라 주식을 추가 매수했습니다. 저희 부부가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주식수는 2440주가 되었네요. 2025년 12월 31일까지 주간별, 주가 구간별 추가 매수 계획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린 바 있는데요. 그 계획에 맞추어서 지난주에 세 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저희 가족 세계여행 어느덧 470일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태국 방콕에 와 있고요. 태국 방콕에서도 테슬라 차량이 간간히 길거리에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BYD의 전기차 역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부부 3년 4개월 동안에 민망하고 부끄러운 투자 성공 이야기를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왜 부끄럽고 민망한지에 대해서는 영상을 보시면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사실 성공 투자 이야기에 대한 계획은 없었습니다. 이 영상으로 올려드릴 계획은 사실 없었는데 댓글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자료들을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지난번 실패 사례 때처럼 투자 수익 금액이 가장 적게 났던 것부터 가장 많이 났던 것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일이 다 말씀드리는 것보다 핵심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자료를 만들어서 자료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저희 그 민망하고 부끄러운 성공 투자 이야기를 통해서 전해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조금 의견이 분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저희 부부의 투자 경험과 사례에 근거해서 드리는 제안이라는 부분 꼭 말씀을 드리고, 반드시 정답은 아니다라는 부분 꼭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이 있는데요. 먼저 국내 주식 차례대로 좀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하이닉스, 셀트리온 제약, 알테오젠, 나무가, 한화솔루션, 휴젤, 현대차 EUV, KB금융, 삼성물산, 삼성전기 요렇게 일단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말씀드렸던 주식들은 거의 저희들이 공부를 해서 얻은 지식을 바탕에서 했다기보다는 유튜브에서 추천하는 영상을 보고 거기에서 언급되는 주식들을 그냥 좀 마구잡이식으로 <laughs> 샀던 것 같은 그 기억이 나고요.
다음으로 삼성 SDI, SKC, 현대차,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LG화학. 지금 말씀드리는 5개 회사는 앞에 말씀드렸던 것보다 상대적으로 수익이 많이 났던 그런 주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총평을 해보자면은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를 제외하고는 모두 유튜브 추천 영상이었어요. SKC, 그 다음에 LG화학, 삼성 SDI 모두 저희가 공부를 했다기보다는 추천 영상에 철저하게 좀 의존해서 투자를 했었던 것 같고요. 놀라운 건 저희 부부가 열심히 맞벌이 하면서 그리고 결혼 전에도 모아두었던 그 돈을 2020년 6월 달에 이제 주식을 막 투자를 시작했던 그때에 거의 모든 저희의 현금 자산들을 유튜브 영상 하나 보고, 하나는 아닌데 한 네다섯 개 보고 다 대거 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물론 2020년 이제 코로나가 이제 막 끝나고 유동성이 엄청나게 풀렸던 그런 시기였죠. 그래서 주식으로 자금이 대거 유입이 되던 시기였던 것만은 사실인데, 그래도 평생 힘들게 모아뒀던 돈을 그렇게 영상 몇 개 보고 정말 좋게 표현하면은 과감하게 투자를, 결단력 있게 투자를 한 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냉정하게 판단을 해보면은 거의 도박에 가까운 수준으로 투자를 했다고 해도 사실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해외로 가볼까요? 해외. 아마존, 엔비디아, 애플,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드릴 주식은 제가 뒤에 마지막에, 영상의 마지막에 말씀을 드릴 주식이 하나 있고요. 거래를 보니까 국내 주식을 그렇게 영상을 보고, 추천 영상 보고 다 넣고 난 뒤에 남은 돈을 해외 우량주에 투자를 한 거였습니다. 물론 실패 사례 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실패 사례에서도 영업이익이 없는 해외 성장주에 또 대거를 투자한 금액들도 물론 있었고요. 여기서 사실 국내 주식의 경우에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절대 안 되겠다고 하면서 나선 사람이 있습니다. 사실 바로 이제 와이프인데요. 운이 좋게도 그때 투자했었던 결과가 워낙 자금이 많이 몰리면서 유동성이 풀리던 그런 시절이어서 수익이 꽤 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적절한 매도 시점을 찾아서 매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하이닉스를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주식들은 와이프가 매도를 했었던 그 당시 가격대보다 다 낮게 현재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와이프가 매도를 아주 잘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성공투자 이야기라는 것이 충분히 납득이 갈 만한 이유 있는 과정을 거치고 난 뒤에, 거치고 난 뒤라면은 저희가 떳떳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말씀드렸던 이 이유들로 인해서 저희가 수익이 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되게 민망하고 부끄러운 점을 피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와이프가 급하게 전화가 왔었습니다. LG화학을 이제 투자를 하는데 와이프가 그 당시에 국내 우량주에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기 위해 가지고 나름 엑셀에 주식 거래 주가, 그 당시 주가와 그 다음에 금액, 투자할 금액을 나름 정해서 엑셀에다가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온 겁니다. 그래서 아, 큰일 났다고. 그 당시 LG화학의 주가가 39만 7천 원이었는데요. 와이프가 엑셀에 39,700원으로 잘못 기입을 해서 300만 원을 투자를 하려고 계획을 했다가 동그라미 하나 붙어서 3천만 원을 투자를 한 겁니다. 그래서 하이닉스와 LG화학의 주식 투자 금액이 완전히 반대가 되는 그런 현상, 날이, 그런 이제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저희가 일단은 그래도 한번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그래도 중기, 장기로 투자를 해보자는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그냥 투자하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LG화학의 주가가 100만 원을 넘어가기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와이프가 71만 1,000원부터 84만 원대의 가격에 왔었을 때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 와이프가 벌어들인 수익이 2,380만 원이고요. 지금 LG화학의 수익 실현 금액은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래서 사실 그 당시에 LG화학을 매도했던 이유는 많은, 많은 분들께서도 아시고 계시는 물적 분할로 인한 것이었죠. 그래서 그때 국내 주식에 대한 좀 실망감도 함께 좀 있으면서 다른 주식의 매도도 좀 함께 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저도 이제 남자입니다. 남자이고 결혼을 한 유부남이고요. 저는 결혼을 하신 남성 투자자분들께서 꼭 한번 와이프와 함께 투자를 해보시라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제가 만약에 지난 영상에서 실패 사례로 말씀드렸던 그 국내 바이오 주식 있죠. 그 주식에 전재산을 걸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아마 와이프가 옆에서 뜯어말리지 않았다면은 정말 모든 재산을 다 그 주식에 넣었을 수 있어요. 지금 그 주식의 손실률은 75%입니다. 저도 제 투자자로서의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와이프가 여자로서 가지고 있는 투자자로서의 매력, 투자자로서의 장점이 매우 크다는 부분을 3년 4개월 동안 함께 투자를 하면서 뼈저리게 느끼는 부분인데요. 마치 달리는 폭주기관처럼 앞을 향해 달려나가는 경주마처럼 남성분들이 투자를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듣고 싶은 이야기를 더 많이 듣고 싶어하는 경향 역시 여성 투자자들 분들보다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남편만큼 절실하게 그 가정의 부를 더 많이 늘려나가고 싶은 사람은 와이프입니다. 누구보다도 간절한 사람이 와이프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3년 4개월 동안의 부부 투자자로서의 이 사례들로 봤었을 때 제가 혼자 투자를 하는 것보다 제가 와이프하고 함께 투자를 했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라는 주식을 꾸준히 모아갈 수 있는 원동력도 됐었었고, 고점에 저희가 주식을 더 이상 사지 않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되었던 원동력도 역시 와이프와 함께 투자를 했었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들이 되게 분분할 수 있는데요. 저희 부부의 투자 역사를 보면은 와이프가 낸 투자 실현 수익이 저보다 훨씬 큽니다. 그리고 와이프가 나름 픽을 해서 투자를 한 회사들이 더 안정적으로 상승을 이끌어왔던 주식들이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남성 투자자분들께서, 특히 결혼을 하신 투자자분들께서는 꼭 와이프와 함께 투자를 해보시기를 제안을 드리고요. 참고로 저희 부부는 재산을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와이프가 모든 재산의 경제권을 사실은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고 있고, 저는 용돈을 받아서 하면서 투자에 대한 제안을 하고 와이프가 최종 의사결정을 하는 지금 상황으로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해외 주식 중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주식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와이프가 사실 15년 동안 가방을 하나 이제 바꾸지 않고 계속 사용하고 있는 그런 백이 있었는데요. 그게 너무 낡아서 손잡이도 수리를 하고 할 정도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더 이상 내가 이 핸드백을 사용할 수 없다. 나 정말 명품 핸드백 하나 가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르메스의 피코탄인가요? 피코탄, 예. 그 핸드백 하나 가지고 싶다고 해서, 참고로 저희 와이프가 사치를 하는 여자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그래, 그때가 이제 결혼 기념일이었는데, 그래서 그럼 나 하나 사라 해서 제 와이프가 알겠다고 하면서 매장들을 다 둘러본 모양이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핸드백이 동이 났습니다. <laughs> 핸드백이 더 이상 에르메스 매장에 존재하지 않는, 사기가 너무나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다행이다라고 솔직히 생각을 했습니다. 생각했습니다만, 그래도 사랑하는 와이프가 그렇게 가지고 싶은 무언가가 있는데 남편으로서 뭔가를 좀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다가 제가 꺼내든 묘수가 에르메스의 주식을 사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에르메스의 주식을 사서 에르메스가 주식이 올라가면은 더 좋은 핸드백을 살 수 있는 동기부여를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에르메스 주식을 살 수 있는 증권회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증권에서 거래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1100유로에 6주였나요? 그래서 주식을 샀습니다. 그래서 2200유로까지 갔다가 지금은 1700유로까지 떨어졌는데, 그래도 꽤 많은 이익을 지금 거두고 있고 아직도 보유하고 있는 그런 주식인데요. 만약에 사랑하는 와이프가 좋은 핸드백을 하나 가지고 싶다고 한다면은 관련된 그 회사의 주식을 한번 사주는 걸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